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조폐공사에서, 조폐공사에서 돈을 찍어가지고 in my pocket을 하면 범죄죠. 근데 그런 식의 범죄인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얘네들이 발행하기로 한 코인의 번외로 추가적으로 코인을 찍어서 지네들 in my pocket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로비로 쓰고 자기네들 주머니에 놓고, 그래서 아우 저는요 금융 쪽 사람들 몰라요. 저는 아이티 전문가고 프로그래머여서 금융 쪽 모르는데 금융 쪽 사람 좀 소개시켜 주겠습니까? 이거 드릴게요. 어, 이게 뭔데? 코인이에요. 넣어두세요. 야, 금융계 쪽 사람들, 이 아이피, 아이티 공돌이인 척하던 이, 이 순박한 척하는 몇몇 새끼가 금융계, 정치계 돌아다니면서 음, 이러고 돌아다녔네. 여러분 이거는 이건 기본적으로 신뢰를, 여러분 신뢰를 부셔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죠. 기본적으로 뭐냐면 사람들이 이 일억 개, 일억이 들어오면 하나당 일 원이잖아요. 그래 놓고서 일억 개가 들어온다고 했는데 일억이 아니라 막 더 올라. 그러면 가격이 오를 거 아니에요. 그 가격이 오르는 거, 그러면 가격이 오르는 건데서 그러니까 우리가 슬쩍 물을 타도 진하겠다, 야. 그러니까 돈이요, 여러분. 이렇게 맹물이 있는데 거기다가 이렇게 시럽을 이렇게 붓고 있으면 거기 시럽이 점점 점점 진해지잖아요. 그렇게 점점 점점 진해, 진해지는데 지네들이 물을 조금만 더 타도 계속 진해지니까 티가 안 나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농도가 계속 진해지는, 돈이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농도가 점점 진해지니까 야, 여기다 우리가 물 타도 이거 모르겠다. 그런 식으로 해서 지네들이 물, in my, 추가 발행을 해서 로비를 하고 지네 in my pocket을 한 거예요. 그 규모가요. 그 규모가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루나코인은 일억 개가 추가 발행이 돼 있었대요. 일억 개면 여러분, 걔네들이 일억 개인데 걔네들이 십오만 원까지 갔거든요. 전성기 때 십오만 원 갔는데 일억 개가 추가 발행이 돼서 어, 십오만 원이면 여러분 얼마예요? 일억이 만이면 조죠. 일억이 만이면 조, 조니까 십오만이면 십오조라는 거예요. 십오조 원어치의 코인을 추가 발행해서 in my pocket을 하고 로비로 썼다는 거야. 이야. 그리고 지금, 그리고 여러분 지금 있잖아요. 김남국 관련돼가지고 지금 문제가 나오는 건 이걸, 이걸 에프엘 거래나 뭐 기타 등등 이거 이해하기 힘든 얘기인데요, 여러분. 잡코인들은 기, 기본적으로 이렇게 루나라든지 비트, 이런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런 거는 코스닥, 아, 코스닥이나 코스피, 뭐 삼성전자쯤 되는 거야. 그런데 지금 김남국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러분 잡주, 코스닥 잡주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쉽게 생각하면. 근데 코스닥 잡주를 가진 다음에 이 코스닥 잡주를 이 잡주와 이 잡주를 가지고 있어. 그 다음에 여러분, 그럴 때 여러분 그 가격, 코스닥 잡주 가격 올릴 때 뭐래요? 자전거래를 하죠. 자전거래.
그러니까 자기가 이, 이 가지고 있으면 자기가 돈 넣고 자기 주식 사고, 자기가 돈 넣고 자기 주식 사고, 자기가 돈 넣고 자기 주식 사고, 그 지네들 패거리 해서 이렇게 뺑글뺑글뺑글 돌린단 말이에요. 지금 남국이가 코인을 몇 개를 가지고 있어요. 잡주를, 잡주계의 왕, 세계 랭킹 칠 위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잡주 여러 개를 가지고 있으면서 잡주를 자전거래를 돌려서 그 잡전, 잡주 가격을 올린 거예요. <coughs> 문제는요. 문제는 이런 거를 해. 그러니까 자전거래를 통해서 올리듯이 코인도 자전거래를 해서 가격을 올리는 일을 할 수 있어. 할 수는 있는데 그런 식으로 하고 작전을 하고 뭐하고 이게 불법인지 뭔지도, 이 자전거래를 올리는 것도 불법인지 뭔지도 규제가 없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 자, 문제는 그렇게 자전거래를 하려면 타이밍 보고 외부 자금이 유입되는지 보고 여기서 자전거래를 했다가 뺐다가 했다 뺐다 했다 뺐다 이거 수십 번 반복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돈을 넣었다 뺐다를. 그러면 여러분 뭐, 뭐냐면 딴 일을 못해. 이거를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 자전거래를 계속 반복하기 위해서는요, 외부 자금 들어오고, 낚시, 이게 뭐냐면 낚시거든요. 내가 이렇게 해서 자전거래를 하면서 가격을 올려, 가격을 올리고 막 소문을 내. 얘들아, 이거 새로운 코인이 나왔는데 가격이 오르고 있어 라고 막 소문을 내면 그 소문을 듣고 있는 이공삼공 애들이 어, 이것은 새로운 코인인데 가격이 오른다, 얼쑤 좋네 하고 들어온다고. 그 들어온 애들이 돈을 먹고 나가지 않게 계속 그 낚싯줄을 걸어놓고서 계속 채가면서 챔질을 하면서 얼쑤 월척 얼쑤 월척 하면서 그걸 건지려고 여러분. 그 자전거래 하면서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하면서 자기네들이 작전을 하면서 그, 그 어장 관리를 졸라 세밀하게 해야 된다고. 그 어장 관리를 정말 세밀하게 하면서 여러분 어떻게 의정활동을 하냐고. 하루에도 거래를 몇십 번을 해야 되고 그러는데 어떻게 여러분 의정활동을 하냐고. 응? 남국씨야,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이거 더 추적해봐야 될 게 있어. 그거 국회에서 했는지 아니면 남국이가, 저는 의, 그러니까 남국이 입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으면 좋겠어. 저는요 의정활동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그 거래를 어떻게 그렇게 빈번하게 하는데 그걸 다 신경 쓰면서 네 머리 천재니 이런 것도 신경 쓰면서 어떻게 의정활동도 신경 썼니? 아, 하긴 그러니까 이모니 이모 이모 같은 얘기, 그런 어이없는 얘기가 나오는 게 그래서 나오는 거겠지. 아, 나는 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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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뭐야? 어 한동훈 씹어대면 돼 뭐야? 이모? 이모 교수 이모한테가 너 썼잖아요. 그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지. 의정활동 누가 해도 제대로 못해서 심지어 한동훈 까기마저도 한동훈 까는 게 별로 중요한 일이 아니었던 거야, 김남국한테는. 뭐야, 보좌관이 쓰면 이거 읽으면 되는 거냐? 이모 어째 이렇게나 했겠지. 응? 의정이고 나발이고. 의정에서 이제 눈이 하면 응? 코인과 관련된 이해충돌에 대한 법이야? 이건 내 코인하고 관련된 거지? 그렇다면 내가 해방을 나눌까? 이런 거나 신경 썼겠지. 뭐 코인 업자였어? 뭐였어? 뭐였어? 그 과정에서 있잖아요. 중요한 포인트는 중요한 포인트는 남국이가 이거를 지대가리로 했다. 또는 누구한테 코치를 받다, 받았다. 또는 누구한테 위탁을 했다. 여러분 위탁을 했을 때 여러분 골 때리는 게 있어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계좌를 백억짜리 계좌를 남한테 맡겨요?
자기 걸 남한테 맡기고 합니까, 여러분? 나는 의정활동을 해야 되니까 여기 백억이 있는데 네가 사고 팔고 하면서 작전을 할 때 내 돈 가지고 내, 내 돈과 내 코인을 가지고 자전거래 이거 에프엘 거래라고 하나요? 뭐 이, 이, 이거를 하면서 이거를 띄우도록 하여라. 나는 너를 믿어. 그래요, 여러분? 백억이 넘는 돈을? 자기 건데? 비밀번호, 계좌, 뭐 인증 다 해주고 네 마음대로 하세요라고 그러고 나서 여러분 국회에서 딱 해서 한동훈을 까야지 하면 집중이 될까? 남국이가? 설마 그랬겠어? 지가 했어? <laughs> 전 그거예요. 자기 거면 그렇게 하겠냐고. 자기 거면. 자기 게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지금 이게 자기 게 아니고 공동의 것이거나 누구, 누구의 대가리를 빌렸거나 이 모든 게 아니면 남국이는 천재거나 초특급 울트라 천재여서 의정활동도 하고 이걸 다, 이것도 다 신경을 쓰거나 아니면 코칭을 받고 누군가가 손가락까지 움직인 사람이 있었거나 아니면 의정활동 중에 지가 잠깐만요 하면서 똥 싸러 가서 이, 이 코인하고 그러면서 하면서 아 오늘 그 작전하면 어떡하지, 아, 이 생각하다 가다가 똥 싸러 가서 오줌, 오줌 싸면서 내가 하면서 이렇게 하고 시, 순간 심심하면 잭디 한번 눌러보고 막 이렇게 산 거야? 뭐야. 어쨌거나 저쨌거나 지금 말이 안 된다고. 말이 안 되는 짓을 김남국이 했고, 지금 김남국뿐만 아니라 지금 로비스트 새끼들, 이 코인 관련된 애새끼들 여러분 있잖아요. 대한민국 금융계 정치권 이거에 돈 뿌리고 추가 발행해서 로비로 뿌리고 이 지랄 한 게 여러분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지금 감도 안 잡혀. 아...